농번기 일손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의 근심을 해소하기 위해 경남도와 농협, 한국농어촌공사 직원 백오십여 명이 농촌 일손돕기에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김경수 경남도지사와 공무원, 농협 경남본부와 한국농어촌공사 경남본부 직원들은 어제 오전 경남 의령군 부림면에 있는 마늘 농가를 찾아 수확 작업에 동참했습니다. 마늘 수확은 다른 농작업에 비해 수작업 인력이 많이 필요해 일손돕기 우선 지원이 필요합니다. 이날 일손돕기에 나선 김경수 지사는 코로나십구로 농산물 소비가 줄어 많은 농가가 힘들었는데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영농 인력 수급에도 어려움을 겪는 상황이라고 걱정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 사태의 장기화로 외국인 근로자 입국이 지연되면서 다른 해보다 영농 인력 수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경남도는 인력 수급 문제를 해결하고자 본격적인 농번기인 오, 유월을 농촌 일손돕기 추진 기간으로 정하고 범도민 농촌 일손돕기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경남도 관계자는 도단위 농업관계기관 합동 일손돕기를 실시해 도내 공무원과 군인, 경찰과 봉사단체 등 도시민의 농촌 일손돕기 참여 분위기를 확산하고 있으며 지난달 말 기준으로 천칠백육십여 명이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외에도 경남도는 추진 기간 동안 도시군 부서에서 이 회 이상 일손돕기를 추진해 영농작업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채널e뉴스 한재일입니다.